사실 제가 시작 전에 들었는데 이게 강아지 모임이라고. 어,
강아지.
아.
제가 이제 그룹에서 저는 이제 셰퍼트를 <laughs>
어.
오.
셰퍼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누가 봐도 셰퍼트잖아요. 건들면 물거든요. 왜, 왜 웃는 거야?
너무 웃겼어요, 그냥.
왜, 왜, 왜?
아, 이게 각자 강아지 이름을 대니까 재밌네요.
어, 저는 셰퍼트, 안녕하세요, 셰퍼트입니다. 혹시 어,
네, 안녕하세요, 초코푸들입니다.
초코푸들.
초코푸들.
아, 네. 저는 어 말티즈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영훈 씨. 아, 잘 어울리네요.
대형 말티즈. 네.
저는 그 어떤 강아지인지 모르겠지만 그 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그 볼트가 종류가 뭐야?
어, 영화에 나온 아니 볼트 아니에요?
어.
어, 맞아요. 그,
아, 나 그거 봤어, 영화.
아, 그래요?
그 근데 그 진돗개 느낌인데 살짝.
그러니까 그, 그 종을 모르겠어요.
<laughs>
진돗개, 아, 진돗개 같아.
새끼 강아지.
어, 근데 약간 진돗개 느낌도 있다.
네.
어, 진도 느낌.
충성심이 강하고.
예.
네, 진돗개입니다.
근데 사실 참 남자 넷이 모여가지고 너, 너,
<laughs> 강아지
에, 너 어느
어, 어, 너
닮았다고.
강아지냐?
이, 이개 닮았다, 저게 닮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초코푸들입니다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재밌긴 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말티즈입니다.
예. 말티즈 마음에 드시나요?
어, 저는 팬분들이 되게 닮았다고 해주셔서 마음에
아, 미쳐버리겠다.
예. 아, 마음에 들어요?
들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듭니다.
좋, 좋네요. 네. 아, <laughs> 사연을 한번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리